아, 예, 밖에서 본 섭지코지 한, 섭지코지 한끼 그, 예, 고요. 예, 저는 제주도 섭지코지에 와 있는데요. 어, 오늘은 좀 혼밥하기 좀 좋은 곳이 있다고 그래가지고, 어, 예, 섭지코지 한 끼인데요. 섭지코지 한 끼란 맛집에서 테이크아웃 해가지고 가서 호텔 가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여기 섭지코지 한 끼고요. 들어가서 예, 메뉴 주문해 보겠습니다. 예, 저녁 한 일곱 시 반 정도 지난 시간인데요. 예, 아직 불이 켜져 있습니다. 예, 가위가게 옆이고요. 예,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매장 내부, 내부고요. 테이블은 한 네, 그, 한 다섯 개 정도 있습니다. 예, 여기, 어, 메인 메뉴가, 어, 제주 한 끼, 바다 한 끼, 바위 한 끼, 섭지 한 끼, 코지 한 끼, 바다 한 끼, 지명에 따라서 만들었고요. 사이드 메뉴도 새우튀김, 감자튀김, 야채 고로케, 전복 버터구이, 치킨 가라케, 치킨 샐러드 예, 되어 있고요. 음료는 그 별도로 포장 가능하다라고 예, 되어 있습니다. 한라봉 에이드, 망고 주스, 파인애플 주스 예, 등이 있고요. 예, 그리고 뭐 한라봉 캔들에서부터 예, 다양한 그 아기자기한 제품들도 함께 팔고 있으니까요. 필요하신 분들은 어, 식사를 하시고 예, 같이 그냥 그, 예, 구입을 하셔도 되겠습니다. 예, 그 카운터 입구고요. 예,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놨네요. 예, 저는 그 찹스테이크 덮밥을 예, 그 주문을 했고요. 테이크아웃 해가지고 호텔 들어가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저 이렇게 받았고요. 예, 배달은 열한 시까지 한다니까요. 예, 시간 되시는 분들 그냥 그 와서 어, 혼자서도 그냥 한 끼에 이렇게 포장을 잘 해주니까요. 예, 드시면 되겠습니다. 예, 섭지코지 한 끼 찹스테이크 덮밥을 가져왔는데요. 예, 이렇게 찹스테이크가 먹음직스럽게 예, 들어와 있고요. 예, 그리고 샐러드, 그리고 밥, 그리고 반찬들인데요. 반찬들이 좀 정갈스럽게 돼 있고, 어, 식후에 먹으라고 젤리 같은 것들하고, 예, 그리고 음료수 하나하고, 예, 그리고 또, 아, 사탕. 사장님이 보니까 사탕을 좀 단 거를 좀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 예, 한번 먹어보고, 예, 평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예, 먼저 찹스테이크인데요. 어, 이렇게 돼 있고요. 아, 덮밥이니까는 예, 이렇게 좀, 예, 여러분 보이십니까? 음, 예, 잘 보이죠? 예, 이렇게 떠다, 떠서 먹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맛있어 보이네요. 일단 한 입을 먹어보겠는데요. 음, 와, 고기가 조화롭게 어, 들어가 있고요. 양념도 잘 배어 있습니다. 음, 만족스러운데요? 아, 예, 어느 정도 반 정도 이상 먹어가고 있는데요. 어, 샐러드하고, 예, 그리고 찹스테이크 안에 고기하고 버섯하고 양파하고, 예, 그리고, 예, 아, 찹스테이크 원래 제가 그렇게 좋아하는 음식이 아닌데, 어, 이 집 거는 굉장히 맛있고요. 음, 제 입맛에도 잘 맞는 것 같습니다. 와, 이렇게 싹 다 비었습니다. 어, 제가 웬만하면 이렇게 좀 남기는 편인데, 이거는 좀 젤리는, 음, 제가 내일, 예, 그, 등산하면서 먹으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예, 저녁이니까는 먹으면 살죠. 예, 예, 지금까지 예, 섭지코지 한 끼, 예, 찹스테이크 덮밥이었습니다.